유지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유지. 물건을 사는 것이 유지가 아니고 시간을 투자해 주는 것도 유지. 돈 나가는 유지. 회사에서 물건 살 때 유지하라고 하잖아요. 교통비 매일 들이는데 그게 유지라고 생각을 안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하철을 가면서도 스마트폰을 얼마나 잘 활용하냐에 따라서 더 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나 계속 가고 싶어. 왜? 스마트폰 계속 뭔가를 하고 있으니까. 홈페이지 홍보를 한다든지 뭘 만든다든지 홍보 문구를 만든다든지 그게 얼마나 아까운 시간인지 저는 모르는데, 저는 시간이 없어서 진짜 제 블로그 강의하면 똥 싸는 시간도 아깝다고 해서 화장실에 앉아서도 뭔가를 하는 스타일인데, 사람들은 시간이 많다는데 지하철 매일 타고 다니는데 실적이 안 나와. 왜? 그 시간에 뭐 하냐고.
그래.
2시간 보통 왔다 갔다 하면 여기 2시간이면 4시간 동안을 뭐 하냐고요. 얼마나 홍보하기 좋은 기회예요. 아무도 타치 않아요. 스마트폰만 가지고 남을 도운 일을 계속. 친구가 김치찌개 식당을 해. 김치찌개 다 올려서 블로그에 딱 올려주면 친구가 좋아하죠. 좋아하는 일을 해줘야지 그 사람이 먹어주든 뭐 여행을 같이 가든 하는데 자꾸 내 것만 들이대더라는 거야. 사람들이 내가 뭔가를 강좌를 하면 내 걸 홍보하는 걸 가르쳐 주려고 하는지 알아요. 그게 아니에요.
음,
내 주변에 있는 내 친구 누구누구를 작업하는 사람은 작업하는 사진을 블로그에 올려서 자꾸 연결해 주는 것 같아요. 친구야, 너 어렵지? 일 없지?
음,
방충망, 방범창 자꾸 연결해줘요. 제가 하루 60통도 받아봤어요. 전화를.
음.
전체 따지면 96개를 받아봤어요. 작업할 수 있어요?
못하지.
못하지. 그럼 이거는 할 수 있잖아요. 카톡만 신상 보내, 신상 보내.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전문 강사도 아니기 때문에 경험으로 이따 오후 4시에 과연 블로그란 어떤 효과가 있고 광고하는 방법이 과연 몇 가지가 되는지 한번 여러분 스스로 전단지, 명함, 인터넷, SNS, 카톡, 문자, 찌르기, 뭐 전단지 모든 게 있어요. 길거리에 나가면 전화번호가 무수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자꾸 주변에 있는 가까운 사람한테만 자꾸 뭘 해달라고 해요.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자꾸 도와주기만 하면 저절로 그냥 와요. 그죠?
그렇지.
네, 저 도와줄 생각을 안 하고 하고 있는 일을 자꾸 그거 하지 말고 이거 하라 그래. 식당 하는 사람한테 왜 이걸 하라 그러냐고. 식당에 사람 많이 데리고 가면 해달라지 않아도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보세요. 자, 스마트폰이 저희들에게 얼마나 유리한 도구인지 진짜로 새삼 느낀다면 삼성한테 되게 고맙게 생각해야 되고 네이버, 다음 이런 분들한테 되게 고맙게 생각해 줘야 되고 또 그것을 내가 만든 사장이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없으면 안 되죠. 음.
네이버 사장, 또 구글 사장, 카톡 사장. 내 맘대로 쓰고 있잖아요, 지금. 뭐 돈 내는 거 있냐고요. 없는데 왜 그걸 활용을 잘 못하냐고요. 그래서 도둑 뿌려주면 되잖아요. 네이버한테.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내가 널 잘 이용할게. 사장님이 저를 잘 이용하고, 저는 노골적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우리 하시는 분. 당신이 나를 이용하지 못하면 나는 당신을 이용할 거야. 그럼 서로 잘 이용하라는 뜻이에요. 나쁜 뜻이 아니고, 제가 강의할 때 딱 저 이용하는 거잖아요. 사장님 잘 이용하시고, 또 제가 알고 있는 것도 머릿속에 있는 것만 하지 저는 문서를 잘 안 남겨요. 그렇기 때문에 제 멘트 하나에 답이 있으면 그거라도 잘 활용하시면 좋지, 이렇게라 저렇게라기보다도. 저도 뭐 아까 그 제가 장작패기라는 표현을 썼어요. 장작패기.
장작 폐기.
제가 카톡방에 전사는 뭐라 그랬어요? 장작 패기. 장작 패보셨죠?
네.
이렇게 나무 이렇게 하는 거. 근데 어쨌든 장작 패기가 뭔지는 아시잖아요.
네. 네.
장작 패기를 계속 붙잡고 팰 수 있어요?
못하죠.
도끼 있다 그랬죠? 제가 카톡방에 뭐라 그랬어요? 도끼 있고 장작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패야 되는데 제가 모르는 사람한테 가르쳐서 한 번은 가르쳐 줄 수 있죠? 도끼 들고 야, 정중앙에 맞춰서 내리쳐. 그래, 저 알려줬죠. 그러면 그분이 왔어요. 그러면 처음에 이제 슬로비도 야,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리는 거야 라고 하고 나는 빠지죠. 그 둘이 이거 내리치는데 같이 붙어서 할 수 있어요? 없죠. 자, 그래서 왜 장작패기냐? 그럼 그 사람이 이제 나왔고 갔으니 보고 있더라도, 선생님이 보고 있더라도 상태인데 처음에 잘 안 되잖아요. 무겁기도 하고 각도 안 맞고 안 해본 사람이니까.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반복이에요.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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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처음에는 큰 장작. 그죠? 큰 장작. 자꾸 줄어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뭐까지 깨요? 콩까지 반으로 나누는 게 전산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게 뭐예요? 습관, 반복. 그죠? 그게 전산인데 뭐를 해달라, 뭐를 해달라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도끼질은 전산이에요. 그래서 반복해서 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다가 사장님 그렇게 하니까 좀 안 돼. 어깨에 힘을 빼고 망치자리 손을 잡고 가르쳐줄 수 있죠. 또 잡고. 제가 또 해서 때리면 그분이 아, 알아차려 또.
음.
알아차리고 또 빠져서 또 보고 또 알아차리고. 그래서 자기 걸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산은 장작패기예요. 내가 장작패기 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보고서 지시하는 사람이 장작패기 할 수 있어요? 도끼를 줬기 때문에 이분이 잘하는지는 알 수 있지만, 그래서 이분이 해야 되죠. 뭐 네트워크로 따지면 뭐 스폰서? 스폰서가 하는 게 아니죠. 그분이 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럼 자꾸 봐주는 것도 계속 해봐야 되겠죠? 삐지러 나가잖아요. 때릴 때마다 삐지지, 망치자를 놓칠 수도 있지. 그걸 경험하지 않고 어떻게 콩을 쪼개느냐 이거예요. 콩을 쪼개느냐. 콩을 쪼개야 돼, 콩을. 그럼 우리는 콩까지 쪼갤 필요 없어요, 솔직히. 콩까지 쪼개지 않는 게 장작팩이에요. 이만한 걸 쪼개시면 돼요. 우리 이런 되게 쉬워요. 자, 그러면 처음에 전산이니까 제일 기본적으로 우리가 들어갈 때 크롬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들어가죠. 크롬. 요게 우리 크롬이에요.
동글뱅이 이게 보면 크롬이라고 있네요. 크롬. 이 크롬을 키면 구글 사이트가 열려요. 구글, 네이버, 미국에 있는 그냥 네이버 같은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국에서 만든 네이버 같은 회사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메일을 어디서 사냐 하는데 이런 회사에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만드는 거예요. 근데 저도 이제 네이버를 많이 쓴 건데 네이버는 회원 가입할 때 아이디라고 적죠. 아이디라고 적는 게 이메일 주소가 되는 거예요. 그게 이메일 주소, 나의 온라인 주소, 나의 소통하는 주소. 옛날에 우리가 소통할 때 뭐가 있었어요? 집에 우편함이 있어서 주소를 가졌잖아요. 경기도 인천시, 그게 내 오프라인 주소고, 온라인에는 문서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모든 전달이 택배야 물건이니까 오프라인 주소를 쓰지만 온라인은 이메일이라는 걸 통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메일을 3개까지 개인이 만들 수 있어요. 3개. 근데 요즘은 이제 악용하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다 통합을 시켜놔서 옛날같이 막 광고를 무자비하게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메일은 어디서 만든다? 네이버, 다음, 야후, 포털 사이트 광고, 광고해주는 회사. 네이버는 플랫폼이죠. 그 사람들도 플랫폼, 고객이 있는데 뭐를 연결해줘요? 광고를 연결해서 수입을 내는 거니까 네이버도 어떻게 따지면 우리 같은 플랫폼 회사예요. 네이버가 뭐 가진 거 있어요? 저기 무슨 분당에 무슨 뭐 빌딩 하나 있죠? 그 끝이에요. 나 같은 광고를 보고자 뭔가 정보를 얻고자 하는 사람들 많이 정보 올린 데다 연결해주면서 돈 많이 벌어가잖아요. 이메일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사는 게 아니고 네이버, 다음, 야후 이런 포털 사이트에 들어갈 때 만든 아이디가 이메일이에요. 그래서 구글은 한 20개 정도까지 만들 수 있더라고요. gmail, 그게 gmail이라고 막 쓰죠. 그러면 gmail 만들어야 돼. 나이 드신 분들이 메일이 없죠. 전자우편 주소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gmail로 만들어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만들어줘가 아니고 메일 없어 들이대면 다 만들어 보셨죠? 만들어 보셨어요? 만들어 볼까요? 바와 같이 밑에 여기 크롬이라고 하는 동그라면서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있는 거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네, 구글이라고 써있죠? 구글 이렇게 떠요. 처음에 크롬으로 열려요. 기존 창이 안 열려 있는 상태에서 바닥에 있는 이 창을 띄우면 구글이라고 하는 미국의 구글 회사가 떠요. 우측 상단에 보면 gmail 이렇게 써있어요. gmail. 여기서 이걸 통해서 만드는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gmail이라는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기존에 만들었던 분들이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나오죠? 이게 다 로그아웃 한 거예요. 여기 보면 다른 계정으로 사용하겠다라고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내가 만들었을 때 넣는 거고 나는 새로 만드는 거니까 밑에 계정 만들기로 들어갑니다. 그럼 뭐 본인 계정이라고 치고요. 내 비즈니스 관리 여러 개, 뭐 예를 들면 이메일을 받는 출처가 본업, 자기 개인적으로 받는 것도 틀리게 할 수 있고요. 인크루즈 회사 또 받는 메일 따로따로 할 수 있으니까 두 개를 생각해서 하시면 되고, 이거 비즈니스 관리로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성이 나오죠. 이거는 한글이나 영어나 상관은 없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홍길, 아니, 성이니까 홍자만 쓰고요. 이름 길동, 이렇게 홍길동 제일 많이 쓰네요. 이렇게 이름이 들어가죠. 이렇게 하면 스스로 만들어져요. 이렇게 스스로 이건 쓸 수 있다. 이 자동으로 이렇게 남이 안 쓰는 게 자동으로 뜨거든요. 근데 나는 이걸 안 쓰고 싶어요. 여기서도 홍자의 약자를 자동으로 넣어줬거든요. 이거 내가 쓴 거 아닌데, 근데 나는 다른 걸 해야 되겠다 싶으면 이걸 지우시면 돼요. 나는 내 거를 하고 싶어. 내가 원하는 거 이렇게. 아니. 이메일이든 뭐가 됐든 짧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짧을수록 좋다. 뭐 막 길게 쓰시면 안 돼. 어디다 적어두든 유익하게 쓰든 어쨌든 간에 이메일은 기본적으로 짧아야 좋다. 짧아야 좋다. 보안에 문제가 있는 경우는 길게 해라서 뭐 어려운 숫자를 넣는데, 그렇지 않은 일반적인 내가 하는 경우는 보안을 뚫을 염려는 없으니까 짧게 하시고요. 그러면 010 이렇게 넣을 때 이게 5예요. 5하고 0하고 들어가죠. 이렇게 연결을 해서는 쓰지 말으라는 뜻이에요. 0하고 1. 그리고 또 1이 나와 있는 자체에다가 I, L을 넣어볼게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메일 주소는 소문자로 해요. 영문의 소문자로 하고 있어요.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헷갈리죠? J, H, J, J, K, J, 01, I, J, 0, 5 이렇게 들어가면 이거 웬만큼 눈 어두운 분은 이메일 넣다 하루 가잖아요. 그래서 숫자는 0을 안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0은 안 쓰겠다. 그리고 5도 안 쓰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머릿속에 넣어줘야 돼요. 아, 이메일 만들 때는 5나 0이나 I나 E나 J를 나는 안 쓰겠다라고 하셔야 돼요. 왜냐면 I자도 그렇고 J자도 그렇고 글로 쓸 때는 되게 어려워요.
표현이 잘못 쓰면 꺼려서 막 쓰다 보면 회원 등록해달라고 받아보면 막 그거 쓰면 하나 몰라요. 저희는 입력하는 사람은. 그래서 넣어봤더니 잘 안 되고 I라고 썼다고 우기고 A라고 썼다고 우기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차피 레드분들이 되실 분들이니까 이메일은 헷갈리지 않도록 0, 5, I, J, 0 이런 거 쓰지 말아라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예를 들면 콩이니까 H, 만약 O를 쓸 땐 0을 안 쓰면 돼요. 써도 상관이 없는데 같은 걸 혼합해서는 쓰지 말라는 뜻이에요. K, N, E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와 보면 이 여기에 빨간 글자로 안 바뀌면 쓸 수 있는 거예요. 쓸 수 있다라고 나온 거고요. 자, 비밀번호는 우리 똑같이 우리 해야지 외우기 쉬우니까 똑같이 QW 땅땅땅 골뱅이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 이제 이메일 주소까지 또 따로 해놓으면 되게 헷갈리잖아요.
우리 비번이 말해야지.
그래서 다음 이렇게 눌러요.
알았어요.
네, 요거 있네요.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랬죠. 이거 다시 한번 넘어갈게요. 이제 이렇게 진행이 돼요. 항상 기다려 주셔야 돼요.
QW
그러면 이제 핸드폰 번호를 넣으라고 해요. 이렇게 010, 010 이제 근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메일을 너무 많이 만들어 가지고 제 번호로는 인증이 안 돼요. 그래서 그분한테 인증을 문자로 날아가는 인증을 해주셔야 돼요. 사장님 전화번호 한번 줘보실래요? 전화번호.
010 4193.
네, 010.
예.
네, 이렇게 넣고, 자, 요 밑에 거는 필요 없어요. 그 여기다가 그냥 연습으로 하는 거예요. 1964년 10월 1, 2 성별 여성 이렇게 하고 나서 요걸 보내요. 요거 이제 인증을 보내라고 했죠? 보내요. 이렇게 보내요. 그러면 이제 문자로 뭔가 날라와요. 문자 들어왔어요?
예, 예.
불러줘 보세요.
G 763893.
네. 7, 6, 3, 8, 3.
93.
됐죠?
예, 예.
그리고 이제 확인을 눌러요. 인증이 되면 그냥 몇 개도 만들 수 있어요. 한 20개까지는. 그러면 예 누르면 되죠. 그럼 이게 이제 개인 약관. 그래서 동의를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진행될 때는 계속 기다려 주시면 돼요.
메일 하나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린 거예요. 왜냐하면 이메일 없는 분들이 많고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메일을 만들어 달랄 수가 없어요.
저는
우린 이메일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열렸어요.
무슨
이메일, 구글의 이메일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자, 이렇게 다음 누르시면 여기 판에 보이는 거, 이제 메일이 올 때 갈 때 할 때 보이는 거를 선택하라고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그냥 기본값으로 설정해 놓으시면 돼요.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 사장님만의, 제가 여기 보시면 홍길동이라고 나왔죠? 홍길동. 네, 이게 이제 이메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걸 가지고 회원, 여기 보시면